것, 여기 시든 거랑 사실은 뭐냐면 꽃잎이 한 개 내지 두 개 달렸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응? 이렇게 보면 뭐냐면 꽃이 이쪽으로 떨어져 나간 거예요. 피다, 피다 관둔 게 아니야. 피다 관둔 거는 이렇게 표시하면 안 되지. 예? 이 꽃의 그, 어? 이건 저 젊은 꽃이고, 이제 이건 그려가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연구를 해가면 돼요. 또 정면, 어? 이런 게 이제 정, 이건 이제 측면이 되고, 이건 정면이 되겠지, 그렇죠? 이렇게 꽃받침을 치면 뒷면이 되고, 또, 예, 뭐, 여기 옆면, 뭐, 이런 게 옆면이 되고, 이런 게 이제 꽃 모양이 뒤에 쭉 나와요. 그걸 이제 하나씩 연구하면 돼. 예, 먹을 서양함이 정행으로, 어? 세로로 가로로 신속하게 미친 듯 하기도 하다가도 멈춰서 서서히 가기도 하고, 또 늙은 거가 어린 것을 구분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짙은 가지는 어린 거거나 갇혀 있는 거예요. 에, 꽃에는 반드시 꽃받침을 붙이고 꽃의 꼭지는 길게 꽃술을 짧게, 높은 가지는 꽃이 작게 그린다. 줄기는 반드시 동정 움직임과 아주 격한 움직임과 또 고요하게 멈춘 부분, 이것이 서로 적당히 섞여야 된다는 거예요. 예, 가다가 예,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힘든 부분만 설명해 드릴게요. 가지가 손가락으로 비튼 것 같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여기는 삼십육 가지 병이라는 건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지금은 이건 그림에서 얘기하는데 도자기에서는 그런 표현이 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뭐 비틀려 같은 거가 너무 심하게 나타나서 안 된다. 눈에 보이게. 응? 또 일단 그리고 난 뒤에 붓이 다시 되는 것. 이건 뭐냐면 가지를 이렇게 그리는데 요게 너무 가늘어졌다. 다시 손을 대, 댄다든지 이러면 대박 표시가 나요. 화선지에서는. 그렇지만 도자기에서는 아니에요. 천화든 청화든 그 잘못 그린 부분에 다시 그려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화선지에 그렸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화선지에 그릴 때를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붓이 정체에 마디가 생기는 것. 아까 아주 급격한 그 움직임 속에서, 예? 쭉 내려가야 되는데 너무 자주자주 멈추다 보니까 꼭 목단같이 됐다든지가 안 되는 거다 이 말이에요. 내가 저번에 근데 심상이라는 게 있어요. 심상은 마음속에 어떤 상을 이미 결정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기 전에 이 붓이 어디로 가서 가지를 어떤 걸 그리겠다는 게 이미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기 전에 그냥 붓이 가는 대로 가다가 여기로 갈까 절로 갔다가 아니야. 여기서 붓을 내가 벌써 하마 할 때는 배, 배에 어떤 형태를 이루고 어디로 지나갈 건지가.